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봉사상과 의회 봉사상을 무료로 도와주는 스와니 아씨마켓 몰 안에 위치한 엘리트 학원의 Andy Lee입니다. 오늘은 대학 입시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인터뷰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명문대학을 꿈꾸는 고등학생들에게는 이 인터뷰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대학 인터뷰의 의미, 인터뷰를 진행하는 사람들, 인터뷰 시기, 그리고 준비해야 할 질문들을 다루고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학 인터뷰는 학생들이 자신의 인성과 성취, 그리고 잠재력을 입학 원서 그 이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서류에 담지 못한 열정과 개성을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대학 인터뷰는 누가 진행하며 언제 진행되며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등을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뷰를 진행하는 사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학 인터뷰는 주로 해당 대학의 졸업생, 현재 재학 중인 학생 또는 입학사정관에 의해 진행됩니다. 각 대학마다 인터뷰를 진행하는 방식과 중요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잘 이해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졸업생 인터뷰는 대학에 대한 경험을 공유해 줄 수 있어 매우 유익하며 현재 학생들과의 인터뷰는 캠퍼스 생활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입학사정관과의 인터뷰는 학교의 요구사항과 기준에 대해 깊이 있는 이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인터뷰 시기는 대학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대학은 모든 지원자에게 인터뷰를 제공하지만 일부는 초청 방식으로만 진행되기도 합니다. 인터뷰는 주로 Early Decision, Early Action 또는 Regular Decision 지원 기간 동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지원하는 대학의 웹사이트나 입학처와의 소통을 통해 구체적인 인터뷰 시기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대학 인터뷰 준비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터뷰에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여러분은 몇 가지 핵심 질문에 대한 답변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주 물어보는 15개의 질문입니다. 대학에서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대학의 어떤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는지, 대학 시절 동안 학문적으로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장기적인 목표는 무엇이며 이 대학이 그 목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중요한 과외활동이나 리더십 역할에 대한 이야기, 지금까지 가장 큰 성취는 무엇인가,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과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 문제 해결 또는 비판적 사고에 어떻게 접근하는지, 팀과 효과적으로 협력했던 경험에 대한 이야기, 스트레스나 역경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여러분의 사고에 영향을 준 책이나 문학 작품에 대한 논의, 여러분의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의미 있었던 경험은 무엇인가요? 캠퍼스 커뮤니티에 어떻게 기여할 계획인지, 캠퍼스의 다양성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등이 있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지나치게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 연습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모의 인터뷰를 영상으로 녹음해보고 상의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학 인터뷰는 단순히 지원자를 평가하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양방향 대화의 기회입니다. 학생도 인터뷰에게 오히려 질문을 하면서 해당 대학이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하며, 이렇게 하면 좀 더 적극적인 학생으로 인식이 될 것이므로 합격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입학사정관에게 물어볼 수 있는 몇 가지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학생이 이 대학에서 잘 성장할 수 있을까요? 캠퍼스 문화와 학생 공동체는 어떤가요? 학부생 연구와 인턴십 기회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교수님들과 학생들의 접근성은 어느 정도인지, 학생 대 교수 비율은 어떻게 되는지, 취업이나 졸업생 네트워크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줄 수 있는지, 학생의 대학 생활 적응을 돕기 위한 지원 시스템은 어떤 것이 있는지, 매년 학생들이 기대하는 독특한 전통이나 행사는 무엇이 있는지, 학제 간 연구에 대한 대학의 접근 방식은 어떤지, 대학의 해외 유학 프로그램과 기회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는지, 대학이 제공하는 재정 지원이나 장학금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졸업생과의 인터뷰라면 다음과 같은 질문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학생이 이 대학에서 잘 성장할 수 있을지, 캠퍼스 문화와 학생 공동체는 어떤지, 캠퍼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활동은 무엇인지, 캠퍼스 밖에서 가장 좋아했던 활동은 무엇인지, 주변 커뮤니티는 어떤지, 대학이 당신을 어떻게 성장하게 했나요? 등의 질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으로 대학 인터뷰는 학생들이 자신을 보다 입체적이고 다채롭게 보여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인터뷰를 통해 입학사정관에게 여러분의 학업적, 개인적 목표가 해당 대학과 얼마나 잘 맞는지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성공적인 인터뷰는 꿈꾸는 대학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터뷰 준비에 작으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모두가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저희 엘리트로 직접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국 명문대학으로 가는 길잡이 일리프렙 스와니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SAT와 ACT의 좋은 성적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위한 30년이 넘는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루어낸 맞춤형 교재와 시험 준비 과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언제 어디서나 수강 가능한 AP 클래스와 college 코스들을 통해 고등학교 GPA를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 체계적인 multi-year 대학 컨설팅으로 학문적으로는 물론 방과 후 과외 활동 계획부터 실행까지 성공적인 대학 합격을 위해 전 과정을 완벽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네 번째, 시니어 학생들을 위한 효과적인 college application 서비스를 통해 합격의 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다섯 번째, 완벽한 대학 에세이 교정을 통해 대학의 학생 자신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섯 번째, 소규모 tutoring으로 고등학교 GPA를 철저하게 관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FAFSA와 CSS Profile을 통한 재정 지원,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일리트 프렙 스와니가 도와드립니다. 일리프렙 스와니와 함께 자녀가 원하는 미국 명문 대학 합격의 꿈을 이루시길 바라며 지금 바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일리프렙 스와니는 스와니 아씨마켓 몰 안에 있으며 더 자세한 정보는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470-253-1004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국 대학 진학의 긴 여정의 처음과 끝을 일리프렙 스와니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